따상에 성공하기만 한다면 엄청난 대박이 아닐 수가 없죠. 여러분 안녕. 자, 이번 시간에는 공모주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 공모주라는 것이 어떠한 시스템 위에서 굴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먼저 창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창업을 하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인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부자가 되는 것일 것입니다. 아, 만약에 어떤 사람이 창업을 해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다면 어, 이 사람은 우선 회사를 열심히 키워서 더 큰 회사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야겠죠. 아, 큰 회사가 된다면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어, 이 수익을 이용해서 이 사람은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이룰 수가 있을 것인데, 에, 문제는 회사가 벌어들인 수익을 바로 자신의 주머니로 넣는 것은 횡령에 해당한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수익을 바로 가져갈 수는 없고요. 아, 몇 가지의 절차를 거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에, 가장 대표적인 절차는 바로 배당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 회사는 보통 창업자 혼자서 창업을 했다기보다는 어, 그 사람을 믿고 어, 투자를 해준 여러 투자자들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어, 이러한 각자의 지분에 따라서 어, 서로서로 배당금을 나누어 갖는 방식이 바로 배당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이것이 가장 보편적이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하지만 어, 사실 창업자에게는 어, 조금 더 빨리 목돈을 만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분 자체를 다른 투자자들에게 파는 것이죠. 어, 이렇게 투자자를 구해서 자신의 지분을 넘길 수 있다면 이 지분을 매도한 사람은 다량의 돈을 한 번에 만질 수가 있게 되겠죠. 하지만 지분을 넘긴다는 것이 그렇게 절차가 간단하지만은 않은데요. 어, 이것을 극적으로 단순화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증권거래소에 이 회사를 상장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장 과정을 거치게 되면 많은 투자자들이 사고 파는 것을 수시로 할 수 있게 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회사의 지분을 현금으로 바꾸는 것이 아주 수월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회사를 상장시키는 데는 필수 요건이 하나 있습니다. 아, 그것은 바로 유동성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 유동성이라는 것을 결국 사고자 하는 주문 그리고 팔고자 하는 주문이 아주 많이 내놓아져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 유동성이 충분하지 않다면 투자자들은 어떤 회사의 주식을 사고 싶을 때 팔겠다고 내놓은 사람이 없어서 어, 비싸게 주고 주식을 사야 되고, 반대로 주식을 팔려고 할 때는 싸게 내놓아야 한다는 문제점이 있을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주가의 흐름을 예측하는 것 이외에도 아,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격이기 때문에 아, 투자를 꺼려지게 하는 요인이 되겠죠. 아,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은 상장된 주식에 있어서 아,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 문제는 막 상장이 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아, 주주가 몇 명 없을 것이 자명하기 때문에 어떻게 유동성이 생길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침 다행스럽게도 상장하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그 주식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예비 투자자들이 많이 있죠. 그렇다면 이 사람들에게 적절하게 주식을 분배해 줌으로써 유동성을 늘려서 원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공모를 하는 이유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공모를 할 때는 많은 예비 투자자들에게 주식을 똑같은 가격으로 공평하게 넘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똑같은 가격을 공모가라고 부르는데요. 당연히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공모가를 높게 산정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회사 지분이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것이 유리한 것은 자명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문제는 규제 당국의 입장은 그와는 반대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일반 투자자들이 이것을 공모가에 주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공모가가 책정될 경우에는 일반 투자자들이 손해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공모가를 높이려고 항상 애를 쓰고 있고 규제 당국은 공모가를 낮추려고 합니다. 이 때문에 필요한 것이 바로 설득용 자료라고 할 수가 있겠죠. 회사에서는 여러 가지 설득용 자료를 준비해서 우리 회사의 가치는 이 정도는 된다 라는 것을 규제 당국에 설득시킬 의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해서 그 회사의 적절한 가치에 맞는 공모가가 산정이 되는 것인데, 문제는 이렇게 회사가 공모가를 산정해서 시장에 나왔을 때 일반 투자자들의 의견은 공모가와는 괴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괴리가 생긴다면 어떠한 일이 발생할까요? 이때 생기는 일이 바로 따상이라고 하는 것인데, 예를 들면 공모가가 십만 원으로 시작했으면 이 회사의 시초가는 이십만 원까지 형성될 수 있고 상한가는 이십육만 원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장 첫날에 주가 상승률은 최대로 이 점 육 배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투자자들은 십만 원에 이 회사 주식을 청약받아서 상장 첫날에 바로 이십육만 원에 팔 수가 있기 때문에 따상에 성공하기만 한다면 엄청난 대박이 아닐 수가 없죠. 어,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공모주에 몰리는 현상이 일어났는데요. 어, 그것은 왜냐하면 최근에 연이어서 따상에 성공한 종목들이 생겨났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에, 올해 삼월 십구일에 상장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왼쪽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지만 삼월 십구일에 최고가인 십구만 원을 찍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이것이 바로 따상에 해당했고요. 그 이전으로 시계를 돌려보자면 작년 시월에 상장했던 하이브가 따상을 한 바가 있고, 어, 작년 구월에는 카카오게임즈가 따상상, 즉 상한가를 두 번 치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전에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상한가를 세 번 치는 엄청난 저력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어, 이와 같이 상한가를 연이어서 치게 된다면 당연히 처음 공모에 참여한 입찰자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대박을 얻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점점 많은 사람들이 이 공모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는데요. 아, 예를 들면 어떤 회사가 아, 주식 백 주를 공모하기 위해서 청약을 받는다고 쳐봅시다. 아, 그렇다면 딱 백 주만큼의 청약을 원하는 사람들이 몰리게 된다면 단순하게 이 백 주를 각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공모가만큼의 대금을 받으면 되겠죠. 문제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청약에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청약에서는 이렇게 공모주가 대박이라고 생각하는 여러 투자자들이 돈을 바리바리 싸들고 오면서 천하제일 현금 자랑대회가 되기 마련이죠. 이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적절하게 주식을 배분해줄 필요가 있게 되겠는데요. 이렇게 주식을 배정하는 방식에는 균등배정과 비례배정이 있습니다. 먼저 균등배정이라는 것은 사람의 머릿수대로 주식을 나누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현금을 아까처럼 바리바리 싸들고 올 필요는 없게 되겠죠. 예를 들면 배정 물량이 백 주고 다섯 명이 청약을 했다 치면은 이십 주씩 공평하게 나누어 가지는 방식이 균등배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경우에는 머릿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가족들하고 친척들 잔뜩 불러가지고 청약을 시키는 것이 유효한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비례배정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증거금의 비율에 따라서 배정 물량을 나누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족, 친척 다 필요 없고 그냥 본인이 돈을 잔뜩 끌어 모아서 증권사의 증거금으로 많이 납입하는 것이 유효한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회사가 상장을 할 때 균등 배정 방식으로 배정을 할 것이냐, 비례 배정을 택할 것이냐는 그 회사의 상장 관련 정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회사에 청약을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그 회사의 정보에 대해서 잘 찾아보시는 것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사실 저는 공모주에 투자하는 것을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아, 일찍이 워렌 버핏 오빠 역시도 공모주는 정가로 사야 된다. 하지만 일반 주식은 할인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일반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의견을 피력하신 바가 있죠. 아, 말 그대로 공모주라는 것은 공모가가 산정이 되어 있고, 공모가라는 것은 회사와 규제 당국이 세심한 회의를 통해서 결정해낸 사안이기 때문에 회사의 실제 가치를 반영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것이 따상을 해서 이 점 육 배나 뻥튀기 되는 것은 일반적인 현상은 아니라는 것이죠. 어, 실제로 에스케이바이오팜처럼 따상에 성공한 여러 종목들을 봤을 때 상장 첫날의 주가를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워렌 버핏 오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공모주에 투자를 하지 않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십 년 동안 높은 고수익률을 올린 바가 있고요. 저 역시도 워렌 버핏 오빠의 말씀에 따라서 어, 이러한 공모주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지만 높은 수익률을 올리면서 공모주 없이도 훌륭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점을 참고하셔서 공모주 투자를 할 때 좀 더 신중히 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공모주에 투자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